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십오일 금요일 다섯 시 사십일 분, 여기는 새만금 방조제입니다. 아, 오늘은 풀치 얼굴을 좀 보려고, 예, 새만금으로 나와봤습니다. 어, 여기는 노을 쉼터 쪽인데요. 어, 조사님들이 이쪽으로는 지금 많이 안 계시고, 어, 한적한 것 같아 가지고 이쪽에서 지금 낚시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풀치의 얼굴을 볼 수 있을지 한번 열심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채비는, 어, 삼 단, 어, 카드 채비에다가 그 다음에 끝에 메탈, 메탈을 지금 달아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나라라 둠둠둠둠둠. 어? 아, 쇼파 쇼파 쇼파. 아, 너무 작네요. 너무 작아. 잘 가라. 아, 좋습니다. 바다를 보고 있으니까는 시원하고 마음도 평화로워지고 너무 좋네요. 어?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자, 카드채비에 물고 나왔고요. 아, 이거 너무 작습니다. 일 점 오 지. 너무 작아요. 제가, 자, 십팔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우럭도 나와줬습니다. 이거라. 여기는 선유교 공영주차장 순델라. 새만금에도 저기 삼치 소식이 있는 것 같은데 삼치가 안 나오네요. 그렇죠? 못 잡는 거죠. 못 잡는 거예요. 자, 곧 어둠이 내려앉겠죠? 어? 왔어! 왔어, 왔어! 이거 삼치 같아! 이건 잘다. 잘 가라.
Thank you.
자, 이번에는 리트리브. 아, 이번에는 jerking으로 한번 액션을 해볼게요. 그리고 섞고 jerking.
왔어! jerking하고 폴링해. 얘도 삼치. 어. 어, 아니네? 풀치네? 자, 이제 어둠이 찾아왔습니다. 지금 시각? 예, 일곱 시 오십육 분이네요. 자, 이제 어둠 속에서 게임을 시작해 볼게요. 자, 반응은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입질은 있어요. 먹지를 못하는데 투덕투덕 톡톡톡. 아침에 너무 늦잠을 자가지고 늦잠, 늦게 일어난 김에 그냥 푹 자고 나왔습니다. 네, 여기는 삼삼 센터입니다. 삼삼 센터. 저기가 삼삼 센터고요. 어제 오늘 지금 새만금 이쪽 저쪽 지금 다 다녀보고 있는데요. 어, 삼삼 센터는 지금 처음이라서 여기서 한번 던져볼게요. 네, 마지막 포인트로 이동을 했습니다. 여기는 비응도 전망대 포인트 쪽인데요. 제가 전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라고 왔어. 왔어요. 어... 자, 아, 전어군요, 전어. 왔어. 왔습니다. 이번에도 전어? 멀리 있어요, 다 멀리. 전어인 것 같은데 이것도 전어죠? 아, 아, 삼치 새끼네, 삼치 새끼. 아, 삼치. 이건 너무 작다. 빨리 놔줘야겠어요.